안녕하세요. 맥베스 부인 역할을 맡은 22기 연기전공 양슬입니다. 저는 지금 공식 연습 전에 혼자 강의실에서 연습 중입니다. 사실은 제가 맡게 된 인물이 저랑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미지나 여러 가지가 너무 다른 인물이에요. 그래가지고 하면서 되게 고민이 요즘 많은데 그래도 되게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안녕! 지금은 줌 수업을 끝내고 저랑 제일 친한 동기 오빠랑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.
비가 오는데도 비둘기들은 여전히 있어요. 그리고 목욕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물을 마시네요. 쟤네도 점심시간이니까 배고프겠죠? 정영현 씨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일 친한 동기 오빠 정영현입니다. 2년 만에 1년? 1년? 작년 이후로 학관 학식 처음 먹으러 와요.
우리 치궁떡 같이 나눠서 시키자. 어때?
치궁떡이 뭐야?
반반해서.
그게 뭐야? 치즈.
와, 치궁떡 몰라요? 치궁떡?
치궁떡이 뭐예요? 아, 떡볶이? <laughs> 고민되네. 근데 이게 되게 줄었다. 원래 더 많았잖아.
이러면
<laughs> 주문한 음식이 <laughs> 나왔습니다. 사람도 없고 진짜 좋아요. 축소됐어요. 연출 선배가 <laughs> 안아주신다고.
내 꼬라지 이거 봐.
감사합니다. 안아주셨어요.
안 왔어요.
분량을 채웠는데 <laughs> 이미 게스트로 많이 초대했다 하는데 이 너무 자주 익숙한 얼굴이 <laughs> 부하가 뭐예요?
부하!
메카
브이로그아이. 여러분 반가워요.
저는 더듬이를 맡고 있어요.
이쪽은 스베맥 부인을 맡고 있죠.
<laughs> 아니, 키가 안 맞는데요?
여기는 엉덩국이에요.
엉덩국.
<laughs> 엉덩이가 커서 그래요.
<laughs> 보여주진 않아요?
안 보여줘.
저녁 연습이 끝났습니다. 배우들이 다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원래는 더 오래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12시에 문이 닫아서 일찍 끝났습니다.
뭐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저만의 브이로그예요.
이렇게 오늘 연습이 끝났고 집에 왔습니다. 뭔가 <laughs> 조금 초췌해진 것 같기도 하고 저희 맥베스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이렇게 열심히 한 만큼 좋은 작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3학년 프로젝트 맥베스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안녕!